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어, 금년의 마지막 주간, 어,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와 은혜로 더하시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하루를 천년처럼, 천년을 하루처럼 우리의 시간을 헤아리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오늘도 동행하시고 오늘도 은혜 주시고 오늘도 인도해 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간에 우리가 돌아볼 일들을 돌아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잡을 일은 하나님 앞에 바로잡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주님이 은혜로 더하시고 힘을 더하시고 소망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 동행하는 은혜가 깊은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일 장을 중심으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한 해의 마지막 주간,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는 일월에 걸쳐서 우리가 이 말씀의 샘에서 요한복음을 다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은 일 장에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에 대해 설명합니다. 헬라 철학에서는 신적 존재로 로고스를 이야기합니다. 신 위에, 신 위에, 신 위에 더 올라가면 그 신의 근원이 되는 로고스, 말씀이 있는데, 말씀이라고 표현된 신적 근원이 있는데, 그 신적 근원이 뭐냐 하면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그래서 로고스가 우리에게 볼 수 있게, 만질 수 있게 은혜로 진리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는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식으로는 오늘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전해줍니다. 요한복음 시작은 로고스가 인간이 되셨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겠습니까? 누가 구세주 예수님을 만나서 믿겠습니까? 오늘 일 장에 예수님을 만난, 처음 만난 몇 사람 중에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보고 바로 그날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떻게 처음 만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라고 고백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 먼저 예수님이 알아보셨습니다. 먼저 나다나엘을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다나엘이 묻습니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요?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그랬더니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아마 무화과 나무 아래는 혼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몰라야 되는데 예수님이 알고 계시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 심각한 일이, 중요한 일이, 그리고 자기 혼자 경험했던 일이 있는데 그걸 예수님이 아신다는 사실. 예수님을 다시 보기 시작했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고 그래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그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무엇을 했길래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나 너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거 알아? 라고 했는데 그 마음이 동해서 열려서 그 감동으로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혼자 앉아 있었던 무화과 나무. 첫 번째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은 무화과 나무 아래서 아마 나다나엘은 진심으로 기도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진심으로 소망 되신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처음 보시자마자 평가하시는데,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 속에 가득 찼어요. 간사한다는 것이 뭐, 무엇이죠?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기 유익을 따라서, 욕심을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우리가 간사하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고 가득 찬 마음이 있는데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믿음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아래서 나다나엘은 아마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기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이전에 유대인들은 회당에 모여서 율법을 외웠습니다. 회당에서 가르친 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무화과 나무요? 회당 다니는 것, 율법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는 홀로 앉아서 나무 아래, 이 무화과 나무는 기도하는 곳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경건한 장소였다고 하면 거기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찾는 마음으로, 간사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으로 가득한 순수한 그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아, 내가 너 무화과 나무 아래서 어떤 기도했는지, 어떤 바람이 있었는지, 어떤 속상한 마음이 있었는지, 어떤 안타까움으로 주님을 찾았는지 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주님 되셨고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도 앉아있는 무화과 나무 아래를 주님은 아십니다. 다른 사람은 모르는 것 같은 그 기도를 주님은 들으십니다. 때로는 안타까워 가슴을 치며 내가 믿어야 되는데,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했던 순간을 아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주고 이해받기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드린 마음을 주님은 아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무화과 나무 아래 계셨습니까? 어떤 일, 어떤 마음으로 계셨습니까? 가족 때문에 흘린 눈물 주님이 아시고 주님 되어 주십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 일 때문에 속상한 그 마음을 주님이 아시고 주님이 주님 되어 주십니다. 내가 여러 가지 일로 고민하고 분주하고 그리고 걱정하며 주님 어떻게 해야 될 거에 찾았던 그 마음을 주님 헤아리십니다. 그리고 아실 겁니다. 그 마음에 믿음이 있으니 와서 보고 그 믿음으로 나를 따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또 어떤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겠습니까? 아, 이 사십육 절 우리 읽은 절에 보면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소개받은 장면에서 거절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친구 빌립이 내가 그리스도를 보았다, 가서 함께 보자라고 얘기했을 때 거절하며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나다나엘은 무화과 나무 아래서 자기가 세운 원칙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루살렘은 있지만 나사렛은 없었어요. 자기가 기다리는 것이 있었어요. 선한 일이 있지만 나사렛 같은 데는 아닌 거예요. 우리도 무화과 나무 아래서 혼자 결정하고 혼자 고민하고 혼자 원칙을 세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을 형편이 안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고, 나는 주님을 만날 때가 아니라고, 부족해서 한계가 있고 부족해서 힘이 들고 연약해서 이거밖에 안 된다고, 나사렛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냐고 무화과 나무 아래에 앉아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 내가 네 맘 알고 네 원칙 아는데 그거 넘어서 내가 너를 위한 그리스도, 너를 위한 어린 양이 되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나다나엘은 물었습니다. 우리도 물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어떻게 주님이 오늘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까? 우리가 무화과 나무 아래서 기도하며 안타까워하며 주님을 찾을 때 주님 그 마음 헤아리시며 인정하시고 끌어안으시며 주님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한계가 있고 고집이 있고 교만이 있고 부족한 그때에도 주님 와서 네가 믿으면 더 큰 일을 보리다 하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주님이 나다나엘을 만났고 나다나엘은 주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무화과 나무 아래밖에 못 있을 때도 주님 찾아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안타깝게 주님을 찾는 것 주님 헤아리셔서 우리로 인정하시고 주님 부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계가 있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직 아닌 것 같고 형편없어 보일 때라도 주님 믿으면 더 큰 일을 보리라는 주님의 은혜의 말씀을 우리의 말씀으로 주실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주님 아시고 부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홀로 있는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우리 마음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주님 모시기에 부족한 그때도 나다나엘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시고 믿을 때에 더 큰 일을 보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요한복음 이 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